일단 치매라고 하면 일상생활이 불가능, 그러니까 혼자서 불가능한, 그러니까 독립성을 손상받은 상태를 치매라고 하는데요. 건망증하고 차이점이 그겁니다. 건망증은 잊어버리긴 하지만 누군가 힌트를 주면 기억을 해내요. 근데 치매는 잊어버렸다는 사실조차도 잊어버려서 뭘 잊어버렸는지를 몰라요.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그리고 건망증에서는 일상생활에 독립성을 손상받지 않거든요. 그러니까 혼자서 사는데 큰 문제는 없는 상태. 이게 건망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또 하나 구분해야 될 게 치매랑 우울증을 구분해야 됩니다. 연령이 어느 정도 높아지신 분들 보면 혼자 사시는 경우라든지 아니면은 노인 부부 두 분이서만 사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이런 상태에서 두 분 중에서 한 분이 돌아가셨다. 그러면 남아 계신 분이 갑자기 치매 증상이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. 특히나 할머니가 돌아가시는 경우 할아버지가 갑자기 치매 증상이 나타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럴 때 이거는 사실 구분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이게 인지기능이 떨어진 게 그동안 할머니가 할아버지를 수발을 하시면서 할아버지가 독립적으로 생활하지 않아도 독립성을 손상받아도 일상생활하는데 큰 지장이 없게 이렇게 살아오셨을 가능성도 있거든요. 그럴 경우 할머니가 돌아가시면 할아버지 혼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그 치매 증상이 확 드러난 거일 수도 있고요. 또 하나는 할머니가 돌아가셨다. 본인의 가장 가까운 사람이 돌아가신 거잖아요. 그러면 남아있는 할아버지는 당연히 우울해지시겠죠. 그래서 그 이후에 우울이 딱 나타났다. 그래도 인지기능이 떨어진 것처럼 보이거든요. 노인 우울에서는. 그러면 우울과 치매를 구분을 어떻게 할 거냐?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려운 부분입니다. 그래서 그동안 어떻게 살아오셨는지 아는 사람이 반드시 필요한데 이게 사실 조금 독거노인이나 노인 부부만 사실 경우 그런 걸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한의사분들이 이걸 조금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좋은 게 노인분들 근골격계 질환 가지고 계시면서 보통 한의원에 주기적으로 와서 침 맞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그냥 침 맞으러 오셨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혹시나 우울하진 않은지, 배우자가 있어도 우울하실 수는 있거든요. 이렇게 가까운 친구가 하나 둘 세상을 떠난다거나 내가 일 없이 계속 이렇게 지낸다는 거 사실 자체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우울해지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평상시 우울이 있으신지 아니면은 그냥 단순히 근골격계 질환 때문에도 우울해지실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우울이 있진 않은지 그런 것들을 근골격계 질환만 보지 마시고 우울, 인지기능 이런 것들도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 조금 더 판별해내기 쉬우실 걸로 생각됩니다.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은 한의원에 좀 자주 가시는 것도 좋고요. 예, 자주 가시다 보면 옆에 사람 그리고 한의사랑 얘기하면서 본인이 어떤 상태인지를 스스로 또 아는데도 도움이 되거든요. 예. 아무튼 치매, 이게 조기 발견이 굉장히 중요한데 겁먹지 마시고 건망은 아닌지 혹은 우울은 아닌지 한 번쯤은 생각해 보시도록 권해드립니다.